매주 수요일마다 우리 울산의 주요 인사들을 만날 수 있는 코너입니다. 수요일 N 인터뷰, 이유 있는 초대 시간입니다. 오늘은 안전한 일터를 만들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 울산지역본부의 진찬호 본부장과 함께하겠습니다. 본부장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우리 청취자분들께 인사부터 좀 부탁을 드릴게요.
아, 예, TBN 울산 매거진 청취자 여러분, 안전보건공단 울산지역본부 본부장 진찬호입니다. 이렇게 산업수도 울산의 주역인 여러분과 만나 뵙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안전한 일터를 조성하여 안전수도 울산으로 도약하기 위한 의미 있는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 울산의 경우 뭐 다른 지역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울산에서는 특히나 안전에 더 각별히 신경 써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게요. 자동차 있고요. 조선 있고 석유화학 있고요. 다양한 산업군들이 다 분포를 하고 있는 산업수도잖아요. 그만큼 이 산업단지 내에 다양한 현장에서 또 위험을 일으킬 수 있는 요소들이 너무나도 많은 것 같습니다. 어떤 상황들이 자주 발생하고 있는지 본부장님이 좀 소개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아, 네. 말씀한 바와 같이 울산은 다양한 산업군이 밀집된 지역으로 그만큼 산업 현장에서의 위험 요소들도 많습니다. 주로 발생하는 사고로는 고소 작업에서 발생하는 추락사고, 화학물질 누출로 인한 화재 및 폭발사고, 그리고 기계 가공 작업 중 발생하는 끼임 사고 등이 있습니다. 지난 3월 한 휴일에 온산항의 항만하역 사업장에서 높이 약 65m, 무게 600여 톤 되는 대형 크레인 수리 작업 중 크레인이 붕괴되어 작업 중이던 근로자 2명이 바다로 떨어져 숨지는 안타까운 사망사고가 있었습니다.
아, 네네.
이와 같이 최근 울산에서는 일상작업이 아닌 청소, 수리 및 정비 등 비일상작업에서 대형 사망사고가 연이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울산지역본부는 이들 비일상작업들을 단위 업종, 공정 및 작업별로 분류하고 각 작업에 대한 안전한 작업 방법을 사업장과 함께 고민하고 개발하여 보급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사업장에서는 비일상 작업 전 예상되는 위험 요인을 사전에 발굴하고 대책을 수립하여 시행하는 사전 위험성 평가 및 관리가 일상화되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울산의 경우에는 진짜 사고가 한번 나면은 말씀하신 대로 대형 사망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더 신경을 쓰고 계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진찬호 본부장님께서 이력을 제가 살펴봤거든요.
네.
울산 토박이시더라고요.
<laughs> 예.
네, 그래서 울산에 대한 애정도 좀 더 남다르실 것 같고 자세하게 모든 걸 다 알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되는데요. 안전수도 울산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하고 계신지, 본부장님 개인적인 노력도 괜찮습니다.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예, 먼저 울산시청, 고용노동부 울산지청, 경총 울산지역본부, 울산상공회의소, 한국노총 울산본부 및 사업장 등과의 협력을 강화하여 울산지역 산업안전보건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고사망 예방을 위하여 패트롤 점검 등 각종 사업장 안전보건기술 지원을 통해 안전보건 수준을 진단하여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하고 최신 안전기술 도입과 지속적인 교육을 통해 사업장 안전 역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역 사업장과 주민들과의 소통을 위해 안전문화 확산 캠페인도 활발히 전개하고 있습니다. 산업수도 울산에서 안전보건공단의 디딤돌인 울산지역본부는 우리의 솔선수범이 안전한 일터를 만든다는 생각으로 주인의식을 갖고 울산지역 산업현장 곳곳에 안전문화가 깊이 뿌리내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근로자들의 안전의식도 가장 우선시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울산이요, 산업수도라는 별명을 가진 지 이제 꽤 오래됐잖아요.
네.
그만큼 점점 더 노후화된 사업장들이 늘어나고 있어서 그것도 걱정이 많은데요. 산재 사고가 더 급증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아무래도 이 노후화 사업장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 싶은데 사고 예방을 위해서 좀 수시로 점검을 할 필요가 있겠죠?
네, 사회자님께서 정확하게 꿰뚫어 보신 것 같습니다. 노후화된 사업장은 사고 발생 위험이 높기 때문에 정기 및 수시 안전점검이 필수적입니다.
네.
우리 안전보건공단 울산지역본부에서는 노후화된 사업장에 대해 정기 및 수시 안전보건기술 지원을 실시하고 있으며 필요한 경우에는 개선 조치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노후화된 설비를 교체하고 최신 안전보건기술을 도입할 수 있도록 재정 지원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전한 울산을 위해서 여러 부분에서 지금 만반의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울산 지역 본부 같은 경우에는 그 울산 근로자가 안전하게 일할 수 있도록 안전보건에 대한 위험성 평가 그리고 유해 위험 방지 계획서 같은 법정 사업들을 함께 추진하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이 사업들이 어떤 사업들인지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울산지역본부에서는 근로자들이 안전하게 일할 수 있도록 위험성 평가 인정심사, 안전보건관리 체계 구축 컨설팅, 유해위험 방지계획서 심사 등 다양한 법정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위험성 평가는 위험 요소를 파악하고 개선 대책을 수립 시행하면서 그 결과를 모니터링하고 시행 시 발견되는 문제점을 다음 계획에 반영하는 PDCA를 지속적으로 시행하는 것입니다.
네.
안전보건관리 체계 구축은 이 위험성 평가를 핵심 요소로 하여 사업주 리더십과 근로자의 참여 및 비상시 대응체계 구축을 다하여 중대재해처벌법상 경영책임자의 의무를 이행하는 것입니다.
네.
유해위험 방지계획서 심사는 사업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요소를 사전에 파악하고 적절한 예방조치를 마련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 부문별로 법정 사업들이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만 잘 지켜도 좀 안전하게 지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근로자 모두가 안전한 일터를 만든다는 생각으로 좀 주인 의식을 갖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산업 현장 곳곳에 안전 문화가 뿌리내릴 수 있도록 앞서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우리 근로자들의 안전의식 고취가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데 근로자 교육도 지금 꾸준히 진행이 되고 있죠?
네, 맞습니다. 안전한 일터를 만들기 위해서는 근로자의 주인의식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 울산지역본부에서는 근로자들이 주인의식을 갖출 수 있도록 사업주 교육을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근로자 실습과 체험교육을 통해 실제 상황에서의 대응 능력과 위험에 대한 감수성을 키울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다양한 안전문화 캠페인을 통해 근로자들의 참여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네. 아, 요즘 무더위가 계속 이어지면서 폭염으로 또 온열 환자들이 많이 발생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 이럴 때일수록 또 산업 현장에서 땀 흘리고 계시는 분들은 얼마나 힘들까라는 걱정도 되더라고요. 네. 아, 안전한 울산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본부장님, 네. 앞으로도 애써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청취자분들께 마지막으로 마무리 인사도 좀 부탁을 드릴게요.
청취자 여러분, 안전은 우리 모두가 주인입니다. 가정에서나 일터에서나 항상 안전을 최우선하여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전한 환경에서 일하고 생활하는 것이 우리 모두의 행복으로 이어집니다. 앞으로도 안전보건공단 울산지역본부는 안전수도 울산으로 도약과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 울산지역본부 진찬호 본부장과 함께했습니다.